자, 리메지 화이팅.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셔터 잡았어요.
와, 나 핑.
아, 떡배스나, 이씨. 차 안에 있어.
작가설, 작가설, 작가설. 에이씨, 삥 나왔다, 이씨.
옆폭 하나.
뭐야, 씨.
아.
까비.
마삥 왜 있다고요?
조장아, 잠깐 큰디 조심해.
야, 잘 들어. 여보, 가게 작가설밖에 없었는데.
야, 장문 터지겠다, 이씨.
어, 어.
몇 개 까노.
옆, 옆 전방. 아, 몰트 한번 닦았어야 되는데.
아, 옆 정말 나왔다.
음.
핑 나왔어.
반셔 동국이.
다, 이거 다, 응.
하나 더 있는 거지?
정말, 제 반시에서 작두치기 보고.
전방. 아, 수현이.
어? 어.
우동님 안녕하세요.
적배스 하나.
개똥 밟는 이건 누구야?
스나 한방 나요.
적빙 하나. 적배빙 하나.
저예요. 범수 전비다.
적배 연막 하나.
아, 잠깐 뒤 조심해봐.
작설 중, 작설 중.
예. 빙두기.
나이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 옆폭
반시 하나, 반시 하나, 반시 하나.
일단 뒤치기 하나 갔어.
오, 나이스.
뒤치기 하나 갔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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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나오노.
셔터 하다, 셔터 하다. 어디로 왔어? 컵.
반샷, 반샷. 어, 잘 안 보여.
반셔, 반셔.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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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반셔 들어가는 거 보니 돼.
옆으로 갔다. 네.
옆, 옆.
옆이다.
야, 왔다, 야, 왔다.
저 댐꾸러기 뻔하다. 느낌이.
하나, 하나 더 나왔어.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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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씨, 괜히 말했다. 아,
뭐래, 눈 멀면 안 된다니까.
아, 괜히 말했네. 씨. 눈치 코치.
저게 별로 없는데? 처음만 그랬나?
아이씨, 눈치 코치. 씨.
왜 작게 해놨노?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
나핑, 나핑.
이거 적배 우석영.
깜빡 쪽 하나.
조정. 아이씨, 폭폭 살았다.
이 층 하나. 일 창.
저 뺏어나면은 저 스나가 가져오라, 작디.
적배 우수경. 양임이에요, 저거.
옆전방 폭 하나.
이거 스나가 조장이라? 조, 조장 스나요?
반셔, 반셔, 셔, 셔터핑 나왔어.
네.
반셔 조심.
조장님 스나예요?
응.
내가 볼게. 지금 보는 사람 없어.
이씨, 내 말은 데리고, 데리고 안 하고, 씨.
완전 내가 볼게.
<laughs>
적배 스나임.
예배했고.
뺄까?
셔터 한번 갈 거면, 네, 셔터 연막 치고.
외나래, 외나래.
셔터 연막 좀 줘봐.
셔터 연막 하나.
셔터 연막, 어이, 뭐야. 어디서 쏜 거야?
비켜봐, 고핀 칠게, 고핀 칠게. 비켜봐, 비켜봐.
셔터 빙 하나. 어우,
고핀 하나.
아, 정인이 형 안녕하세요.
셔터 갔다.
옆에 있고.
옆전방 하나, 옆전방 하나.
사박디, 사박디. 왼쪽.
야, 저 베빙 갈게.
맨날 콧구멍. 기다려봐. 알죠?
형님, 뒤찍 봐주세요. 여기로 땡기고.
음, 반셔에서 보고 있어.
삼백빙 하나, 삼백빙 하나.
옆에서.
셔터 빙 하나.
연막.
적기.
내가 살할게, 내가 살할게, 내가 살할게.
크게.
어, 반셔 둘, 반셔 둘.
설중.
박, 반셔 하나, 반셔 하나.
크게.
뒤치기 조심.
반시 하나 있대.
반셔 하나.
옆 볼게, 내가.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옆 보고 있어요.
아, 이거 작기 벌써 왔다.
벽 빼봐줘야 돼, 동문아.
예.
문 뒤로 가서 봐, 차라리.
있다. 마핑?
어, 삥, 삥, 삥.
안 먹었어.
아, 나 빙이 잘.
잡혀도, 잡혀도, 잡혀도. 잡혀도, 잡혀도, 잡혀도.
바퀴 아래, 바퀴 아래, 바퀴 아래.
작디라, 이거 작디, 작디, 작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정말 문 뒤로 갔으면 안 봤잖아.
네. 아니, 근데 위에서 터지던데? 그거.
아, 그래.
맛빙이던데요?
그, 그 타이밍에 하필 내려갔어. 어, 삥. 야, 삥.
맛빙.
탑 개피 탑. 셔터에 탑 개피.
옆전방.
셔터 연막 좀. 아, 이상하게 갔다, 야, 셔터 연막.
적배 스나일 거임.
잠깐만요.
퍽, 백키폭.
개피 딸.
나이스.
옆에
연막 쳤어요.
어, 옆둘, 옆둘, 옆 두 명.
집에 포.
옆에 두 명.
고핑 하나, 고핑 하나.
옆 잡았다, 둘 다.
어.
어. 에, 이거 엘박 쪽에 있는 것 같은데?
큰디, 큰디.
소리.
상걸 하나, 상걸. 상걸 눈꾸러기.
설대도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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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상걸 눈꾸러기 양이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자.
옆은 뭐니? 옆은 뭐니?
아, 진짜 아니, 작아, 작아.
짜간. 계단.
옆은 뭐니? 옆은 뭐니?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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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적배야 적배.
적배.
구.
벽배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적배, 큰 적배, 큰 적배.
벽배만 보면 돼.
나 안 간다.
바설집 쪽인 것 같은데.
왔어.
아, 씨.
형 잡으러, 형 잡으러, 형 잡.
채문이 적배 본다.
설대, 설대, 설대.
이제 설대.
이제 해체 붙었다.
해체.
해체.
이제 다시 해체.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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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노해체.
노노노노.
아, 너무.
잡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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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잡으러 갔어. 잡으러 갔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아가리 폭 하나.
옆 나와있어요. 옆전방 동국이. 옆전방 동국이. 나이스.
와, 무슨, 씨. 옆에, 옆 하나, 작가설 하나, 옆 하나.
고핑 두 개, 고핑 두 개, 고핑 두 개.
아, 나, 그,
작가설 하나, 옆 하나.
가설대, 가설대.
설대, 설대.
어.
뭐, 못 쳐.
셔터 나오겠는데?
설대, 설대.
가설대.
자간도 있어, 자간도.
땡길게.
자간둘, 자간둘. 자간둘.
어, 적배에서 뛰어왔는데 아무도 안 봤나, 우리?
네.
고동이랑.
작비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작,
하나 쓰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옆 하나. 어, 적배, 적배.
나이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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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채. 옆, 융채. 옆 나간다.
와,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사십이, 사십이 넘었는데.
드휘루.
그니까 사십이인데, 씨.
어.
와.
아까지 사십이면
바로 융채, 융채 들고 가는.
어?
사십이면 죽지.
그것도 저기서, 저 거리에서 점프했는데.
짜간.
아, 셔터 더 할 것 같다.
오, 오, 야. 옆폭 날라왔는데?
대구 하나.
폭, 폭 아니었나?
예, 자유일에 잘 있었습니다.
셔터 연막 쳤어요.
잠깐만.
적배 하나.
큰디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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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디돌. 큰디 둘 나왔다, 큰디 둘 나왔다. 보고래, 보고래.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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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어, 뭐야. 어, 옆이 두 개 깠는데?
나이스. 오, 큰일 날 뻔했네.
고핑 하나, 방 안에 고핑 하나.
맞아, 맞아. 오케이.
조장님 이거 삼바 있어.
옆스나다.
핑 까봐봐. 핑 두 개, 삼바 있다.
깜빡 있다, 깜빡 있다.
에, 기다, 기다.
어?
고삐 하나, 고삐 하나, 고삐 하나, 고삐 하나, 고삐 하나.
삼걸, 삼걸, 삼걸.
이거 적배인데?
셔터, 셔터, 셔터.
이거 적배였어, 아까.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그렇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울베 누구야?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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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팩트 아이미가 자유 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오일공 나쁘지 않아.
음, 나도 써보고 싶은데 너무 더러워.
나도 더러워요. 어쩔 수 없어요.
아, 나는 패드가 다 흰색으로 물드는데, 지금. 그 정도.
야, 이거 피하려고 해도 못 피하겠네, 빙, 이거.
스틱 응모했냐고요? 한지도 몰랐는데.
일 차에는 아예 안 붙는다.
가설대 없어.
여바나 차.
설대 하나.
셔터 사나?
셔터에 부동이.
아, 핑 까지마, 핑 까지마, 핑 까지마. 기다, 기다. 아이템 기다. 적배에서 핑. 기다, 기다.
역관는 줄 안다.
조문형 근데 거기도 포곤데.
어.
조심해야 돼, 거기.
가설 때, 설대 하나.
박스 뒤랑. 옆 나와있다, 옆 나와있다, 옆 나와있다.
설대, 가설 때 필. 가설 때 필.
폭, 폭, 폭!
아.
옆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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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스나.
고빙 하나, 고빙 하나요. 고빙 하나.
어.
가설 때는 필.
왼쪽에 포.
아, 옆 스나, 옆 전방 스나. 옆 전방 스나, 반셔 조심.
삼팔빙 하나.
전방, 전방! 전방빙 하나.
잡았고, 옆 하나. 나 빼, 나, 나 빼, 나 빼, 나 빼.
전국의 피, 전국의 피.
삼 삼
아유. 전국이 개피.
옆 하나 있다. 날 좀.
나 설, 나 설, 설, 설.
옆에 둘, 옆에 둘, 옆에 둘, 옆에 둘, 옆에 둘.
옆, 옆, 옆 둘.
설해야 돼, 설해야 돼.
나 빼, 나, 나 빼, 나 빼, 못 봐줘. 나
들어왔, 들어왔어,
반셔
못 봐줘.
들어왔어.
뒤치기 조심.
설가능, 설가능, 설가능.
잠깐만, 뒤치기 있대.
설, 설, 설.
내 거 머리 좀 맞줘. 있나?
어.
없어, 없어. 없어. 창문에는 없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옆, 옆, 옆 하나. 옆 둘, 옆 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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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둘 다, 옆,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둘 다, 옆, 둘 다.
삼팔빙.
둘 다 옆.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나이스.
마이정. 알매가 비싸다고요? 삼십구만 원 하나? 이거 몰라요, 마이정?
몰라.
이 비둘기를 모르신다고 아무도? 전방.
아, 나 삥, 나 삥. 와, 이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기 그, 그 사람 왔다. 헬롱님.
아, 잠깐만.
옆에서 삥 왔다.
뱀꾸러기 짝이었어요.
예, 큰데 한 번만 더 와볼래요?
내가
있다.
아까 삥 나왔어. 반셔 조심.
난
동문형 단셔 주지 마세요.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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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
우와, 씨, 디포.
폭.
나이스.
나이스.
연방인가?
폭!
응.
와.
네.
나이스.
나, 나,
전방 핑.
반샷, 반샷, 반샷.
아, 내 핑 없어.
먼저?
반샷 갔네.
나 삥.
뒤치기 봐야 돼요?
우리 큰설 때.
네.
빼자, 빼자.
저,
여바나, 여바나.
여바나,
여방.
해봤고.
옆짤.
자기인가?
어, 아까 짝이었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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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쪽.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옆
그래, 옆노? 안 터졌나, 아직도?
옆빙 하나.
얘만 해맞출게요.
어, 다음에 연막 내가.
응. 네.
대고, 대고 하나.
자, 필.
대고 스나 필. 대고 필.
반샷 하나.
근데 아무도 안 보여?
첫째 패스 하나 찍어줘. 보고 있나?
응, 필, 컷, 필, 컷.
작디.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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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잠깐, 잠깐, 영영.
나이.
작창.
뺐다.
작디 둘인 것 같아. 어, 나빼, 나빼, 나빼.
들었다.
들어갔다.
상글 하나.
나이스. 남은 거 이거 딱인가?
디.
작대 돌일걸?
딱이다, 다, 다 뜯어.
옆에 하나 보이는 거.
카필, 카필, 카필. 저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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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옆빙 하나.
자, 역 갈게요, 역.
연막 내가 칠게, 처음에.
네.
아이샤 하나.
반샷해.
옆, 옆, 옆.
나이스.
잡았어. 개미드 하나.
어, 아.
개미드 하나 있다. 큰 뒤도 있고.
아, 셔터핑.
옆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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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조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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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봤어, 옆 봤어.
큰 설대 하나, 큰 설대 하나. 오케이. 큰 설대, 동고기. 큰 설대 양념.
거기 대가리 박고 온 거 같아. 안 빼고.
큰 뒤로 왔어, 큰 뒤로.
큰 통으로, 큰 통. 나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et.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